용아!
빨리 빨리 여기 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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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 개.
용아! 용아 오빠 잠깐만!
세 개 있어, 세 개, 세 개.
문을 열어라!
빨리 문 열렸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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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나 들어왔다 들어왔다! 오빠 나 들어왔어!
빨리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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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나 날아갔어, 나 죽었어.
가가백이나 가!
백현!
아름이요!
아름아, 우리가 저번에 떡꼬치를 얻었잖아.
맞아, 아름이가.
아, 난 못 얻었지만. 아름아, 이번에는 일본에 가면 바닥이 꺼지면서 얻을 수 있는 게 있나봐. 비밀의 문!
어? 비밀의 문이 또 있어?
그래!
오빠 어디야 빨리! 아, 어, 수박 깨진다. 아이고.
이러려면 엄청나게 뚱뚱한 애로 가야 돼. 나 호박으로 갈게, 그럼.
알겠어.
호박 간다. 너, 너가 호박 같아.
뭐? 나 사과 같지? 어디야? 어쨌든.
이쪽이야, 이쪽이야. 일본으로 가야 돼.
오케이.
저 피자를 따라가자.
어, 알겠어. 이거 피자 아닌데 이거 파인데.
어, 그래?
어.
어, 이상하게 생겼네, 저건.
자, 자.
되게 넓적하게 생겼잖아.
어, 저 파이가 파이? 어디 어디 어디야? 어디야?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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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아, 잠깐만.
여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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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었어. 아름아, 나 이거 쳐줘.
오빠, 아, 괜찮아?
어, 어, 됐다, 됐다. 아름아, 여기야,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라는 거지?
어, 여기야.
뭐가? 여기 어디 뭐가?
여기가 사람이 많으면 열려.
어, 열린다고?
그래.
사람을 모으자, 오빠. 안 되겠다.
어, 알겠어. 야, 치즈, 치즈 말고 더, 더 무거운 사람 오세요.
Come here!
예, 여기, 여거, 여거. 여러분, 이쪽으로 와주세요.
Come here! 여기로! 여기로!
아, 아름아, 동시에 한번 점프해보자.
플리즈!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야!
따! 따!
야!
따!
열려라! 호박, 호박, 일로 와, 호박, 일로 와!
호박 일로 와! 호박 일로 와!
이쪽으로 오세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빠, 이거 아무래도 반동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알겠어. 반동으로, 반동으로.
내가 저기에서 멀리서 뛰어올게.
어.
간다.
어.
야! 차! 어!
어! 어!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잠깐만!
거짓말! 좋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와, 안 돼!
오빠! 아, 잠깐만. 오, 다시 열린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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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성공!
오빠, 오빠, 나 너무 뚱뚱해.
아, 나, 나, 나 너무 똑똑한 것 같아, 아름아.
오빠, 오빠, 그럼 여기 껴있어.
어?
내가 각설탕으로 올게.
그럼 나는? 나도 먹고 싶어!
나, 나 먹고 오빠도 도와줄게. 나 간다.
빨리, 빨리 와야 돼!
알겠어, 나 블루베리로 간다.
야, 나, 아, 다시 올라간다!
오빠 안 돼! 오빠 안 돼! 나 지금 곧 가!
다시 올라가 버렸어.
이거, 이거 나오기.
여기 아래 지금 사람들 엄청나게 많이 갇혔어.
진짜?
어.
한 명 더 안 오나?
어, 한 명 더, 한 명 더. 도와주세요. 같이 먹자, 얘들아.
플리즈! 플리즈!
플리즈, 얘들아, 빨리 와봐. 우리도 같이 먹자. 나 이거 뭐 있는지 나 뭣도 몰라요.
맞아. 그러니까 여기 근데 진짜 비밀의 방이 있긴 하네.
아마 여기 올라와 있어, 올라와 있어.
알겠어.
얘들아, 모여. 여기 다 짜마리밖에 안 보이네, 이거.
<laughs>
야, 수박 저쪽 가지 말고 이쪽으로 와.
그러니까 워터멜론! 오빠 영어 잘하잖아. 오빠가 영어로 좀 해줘.
Hey, watermelon, here, here.
오빠 영어 잘한다.
너 잘하지? 어, 아름아, 아름아, 갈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사람 많이 모였어.
어, 그래?
어.
가! 어, 온다 온다 온다!
오, 오, 호박 온다.
호박 온다!
알아.
호박!
준비해, 준비해.
이거 한 근데 호박 세 개는 있어야지 열리는 것 같은데?
준비해, 준비해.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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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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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딱. 일로와 호박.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수박아, 이쪽으로 오라고.
그럼 일단.
얘를 좀 밀어야 될 것 같아, 오빠. 여기 너무 가운데 있어. 이러면은 여기로.
아, 내가 밀렸어. 아니야, 호박아. 어, 그래 그래, 그쪽으로 가, 그쪽으로 가.
이쪽으로.
아이고, 뭐해, 호박아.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그래, 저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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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줘, 와줘! 아, 이거 한 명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아이고, 한 명 더 필요해, 한 명 더 필요해.
아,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아, 그래도 우리 문 열리는 거 봤는데 안에 들어가 봐야 돼!
아, 그래. 이거 사람 엄청나게 많이 필요해, 이거.
아, 그럼 내가 블루베리보다 살짝, 살짝 큰데?
어, 레몬 와봐, 레몬.
레몬?
어,
오케이, 레몬 간다. 망고로 갈까? 아니야, 레몬. 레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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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빠, 거기에서 호박 잘 지키고 있어.
어, 알겠어, 알겠어. 과연 백앤아는 저 안에 있는 걸 먹을 수 있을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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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왔다! 찻! 어.
아이고, 뭐 없다, 아름아.
호박이 사라졌어.
어, 진짜.
어, 다시 온다.
얘들아, 빨리 와. 이거 이거 많은 사람이 필요해.
맞아. 어, 수박도 여기로 오는데?
어, 수박아 와. 수박 아름아, 너 준비해 빨리.
나 그럼 각설탕으로 다시 와?
그것도 들어갈 수 없을까?
아니야, 그냥 그래, 이걸로 들어가자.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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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가 저 사람한테 말로 해볼게.
어,
헤이! 헤이! 아, 나갔어! 아, 아, 진짜 뭐야!
어, 뭐해 아름아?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그러면 이번에는 크로와상, 크로와상으로 한번 가볼게.
어,
크로와상 어때?
어, 괜찮은데?
어, 수박 간다. 수박, 수박 그쪽으로 가고 있어.
어, 그래?
어.
좋았어. 빨리 와 얘들아. 이거 먹을 수 있어. 빨리 빨리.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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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일로 와, 일로 와, 수박 일로 와.
수박! 수박!
오, 좋아 좋아 좋아. 영상을 보고 왔나봐.
어, 그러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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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린다 열린다 열린다. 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아, 구석으로 와. 아이, 어디가?
자, 일로 와!
내가 내가 밀어 미는 수밖에. 수박 샷. 어, 수박 훨씬 무겁나?
<laughs> 움직이지 않았다.
수박 샷. 아니, 뭐야? 이거 완전 딴딴 처리야. 이거 뭐야? 수박 샷.
그러니까.
저쪽으로 가라고, 저쪽으로.
그럼 나 이번에 망고로 한번 가볼게.
어,
망고가 은근 커. 자, 간다.
어, 망고면 될 것 같아, 망고.
어, 망고 될 것 같아. 안 돼!
아이, 수박, 어, 수박 어디가?
어디가! 수박 어디가! 어디가! 일로 와!
얼마 이 방은 포기해야 될 것 같아.
뭐 포기해야 된다고?
어, 어, 다른 방 가자. 아름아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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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라고? 저쪽에 사람 많아, 아름아 지금.
와, 진짜! 나, 나, 잠깐만. 나 그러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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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뛰어.
나 블루베리, 블루베리로 갈게. 아니야, 각설탕 간다. 어, 용과! Go go go! 용과!
빨리 빨리 여기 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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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 개, 세 개 있어, 세 개, 세 개.
용과! 용과 봐봐! 잠깐만! 문을 열어라!
빨리 문 열렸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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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나 또 들어왔다! 들어왔다! 오빠 나 들어왔어!
빨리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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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나 날아갔어, 나 죽었어.
오빠 나 들어왔어!
너 들어왔다고? 빨리 먹어봐.
어!
뭐야, 뭐 있어?
아보카도!
아보카도? <laughs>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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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딸기로 딸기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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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갈게.
대박.
이, 날아간다. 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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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같이 먹어.
그래, 오빠 같이 먹어. 빨리 들어, 빨리 올라와.
어, 빨리 빨리. 야, 간다. 안 다쳤지 아직?
아, 난다.
아, 아, 문 열어주세요.
예, 아름이 먹었다.
안돼.
와, 여기 진짜 비밀 통로가 있었네.
그러게. 와, 이거 땅바닥을 저렇게 해가지고 들어가는 비밀 통로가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아보카도 한번 해볼게.
와. 와, 뭐야 아름아, 여기 뭐야?
어?
비밀 통로 하나 더 발견.
어, 뭐야, 오빠 왜 이렇게 잘 찾아? 오빠 내가 도와줄게. 이번에 내가 오빠 도와준다.
와, 뭐야 저거.
내가 수박으로 갈까? 아, 호박?
여기서 점프하면 될 것 같은데?
어? 해봐.
통과되는 거 아니야 저거? 자, 자, 자.
어.
철! 아.
뭐야?
아름아, 콩으로 와, 콩.
어? 나 각설탕으로 갈게.
난 콩으로 간다. 이거 뭐지? 어, 콩.
어. 오빠 그거, 어, 그거 콩이 아니라 캐비어인데?
차샤! 차샤!
오케이, 가자!
자, 하나 더 지금 발견했습니다.
오케이, 여기로 간다.
어, 저 나무 위로 올라가.
오케이. 어, 이거 나무 위로 올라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야, 이거 뭐야? 나무 위에 뭐, 뭐 이상한 애가 있어? 자, 아!
나무 위에.
얘들아, 나 먼저 먹을게.
맞아!
나 이거 아보카도도 안 먹었잖아.
좀 도와줘!
야, 이거 올라가는 것도 쉽지 않다, 야. 됐다, 올라왔다.
오. 오!
간다.
오.
호조! 아, 이거 진짜 올라가기 힘들다.
오빠 여기 문 열릴 것 같은데? 오빠 여기 문 열리면 바로 들어가 버려.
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이거를 이쪽. 아, 이거 어떻게 점프해?
오빠 저 이 파이가 도와준다. 오빠 파이 타 파이.
오, 파이, 파이, 파이. 좋았어, 좋았어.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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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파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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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잠깐만. 자, 자, 야, 야, 다, 나, 나 거의 다 들어갔었는데.
어, 거의 다 들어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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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할 수 있어 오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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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야! 아유 아유 힘드네.
야, 야, 야,
와, 몇 번 더 기회를 주세요.
자, 이제 올라가는 건 쉽게 올라가요, 여기.
어 그래?
어.
아름이 쉽지 않아.
여기에서가 문제야. 여기에서 점프가 잘 안 돼요.
야! 야 뭐야! 나무까지 걸렸어.
아, 진짜 이거. 아, 저, 저거까지 먹는다.
꽃물 꽃물
저거, 저거 뭐야, 저거. 아이고, 진짜 열받네, 저거. 아니, 저 고추가 날 쳤어.
고추장아찌 만들어버려.
이거 굳이 어 저쪽에서 점프 안 해도 될 것 같아.
자, 나 간다.
어.
나 아니 진짜 각설탕아 제대로 해.
아름아, 너 왜 화내?
나 화 안 냈어. 그냥 조언을 해준 것뿐이야.
자, 팔차 점프! 아, 진짜! 따! 아, 이거 열받는 게임이네, 이거.
그러게 이거 이거 열받는 게임이다.
아이고, 이거 얘는 반보가 없나? 반보가 무조건 한 발자국 가야 되나 봐.
아, 속도가 오빠 빠른으로 돼 있잖아. 느린으로 바꿔.
아, 느린으로 바꾸면 되구나.
어, 똑똑하지.
오, 완전.
오빠 먼저 가.
나 먼저 갈게. 자.
어, 아이, 안 되겠다. 오빠는 버린다. 나 먼저 간다. 아니 이거 왜 자꾸 미끄러지냐고요. 이거 있기 때문에 미끄러지는 거냐고요.
어디가 밝혀지고 어디가 좋았다. 탓! 아, 이 점프력이 너무 높아가지고 안 올라가지네 이번엔.
어, 이 게임 뭐 이래?
간다, 아름이. 야! 뭐야, 안 들어가지는데?
아, 저기 저기 저 저 저 저 뚫려 있어 저기 저기.
그거 뚫려 있는데 이거 뭐 사이로 들어가는 거야? 뭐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나 무조건 그거였어. 백발백중이었는데?
첫. 아, 죽었네 이거.
캐비어 까, 까졌어, 까졌어.
캐비어로는 안 될 것 같아. 점프력이 너무 높아.
오빠 그럼 고추로 와.
타, 아, 이거 토마토가 짱이겠어.
아, 누구는 저렇게 쉽게 들어가는데 나는 왜 못 올라가는 거야?
뭐야, 들어갔어?
어!
어떤 캐릭터 들어갔어?
이거? 캐비어. <laughs>
짜, 캐비어도 들어가?
뭐야, 같은 캐비어인데 왜 오빠 못해?
아, 이거 컨트롤이 필요한가 봐.
그러니까 정확하게 오빠 어디로 들어가야지 들어가주는 거야?
어?
응?
저기 보이잖아 저기.
그러니까 구멍이, 그러니까 통과가 되는 거예요? 뭐요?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저 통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설마 이렇게 막 이 틈으로 쏙 들어가는 건 아닐 거고.
그래.
아니, 안 되는데?
아니야, 너는 지금 위에 박았어. 속도를 빠른 느린으로 바꾸고. 예! 다 따라 부셔버려!
아, 점프력이 너무 높아서 못, 못 올라가는 거라고?
가자. 아니, 어? 통과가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래, 통과가 안 되는 거야. 저 사이로 들어가는 거야, 그럼?
어떻게 이거 내려? 저 위까지 올라가야 돼 그러면?
자,
뭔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름아, 저, 저거 뭔가 느낌이 통과가 안 되는 것 같아.
어? 그럼 저기 틈으로 가자고?
어, 그런 거야.
오케이, 좋았어. 그럼 난 이것보다 더 작은 걸로 간다.
좋아, 난 다시 콩으로 온다.
나 블루베리. 얘야.
자, 가자. 아이, 우리 막 있던 사람들 다 먹고 갔나봐.
그러니까 왜 우리만 버리고 가? 같이 먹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것들 진짜 버르장머리가 없네.
<laughs> 자, 저기 틈으로 들어가라는 거지.
어,
블루베리가 이렇게 뚱뚱했었나?
진짜 뚱뚱하다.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이렇게 해서 점프! 들어왔다! 코시야 코시 당고 먹었다!
우와, 찢었다. 이걸 먹네? 오빠 빨리 빨리 그거 변신해서 와봐.
하하. 알겠어. 아름아, 너도 새로 먹은 아보카도 먹어 해봐.
알겠어.
따란, 너네들 이거 없지?
짜잔, 나 아보카도 있다.
어, 뭐야 저거. 저, 잠깐만, 이거 원래 열리는 거였어?
어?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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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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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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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차
뭐야 뭐야, 열렸다. 오빠 빨리 먹어. 빨리 가, 빨리 가. 오빠 나와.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파이다, 파이. 지금 아까 그 파이.
파이, 오, 파이 먹어, 파이 먹어. 와, 사과 파이다.
와, 사과 파이도 먹었다.
오,
아, 이거 열리는 시간이 있나 봐.
그러게, 이거 열리는 시간이 있나봐. 이거 그럼 닫히나? 이게 열려있던 적은 한 번도 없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와, 오빠 눈썰미 대박이다.
와, 오늘 세 개나 먹었어 우리 애. 야, 자, 오늘 이렇게 과일 찾기를 해봤습니다.
예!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거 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